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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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밤낮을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아버지 하나님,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 찬송과 경배만 드릴 뿐이온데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시간 되게 하옵시며 악한 사탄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머릿속인 손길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축복하여 주옵시며 간구 부르짖는 기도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어주사 연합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힘들고 어려운 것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화평과 평안과 또 아버지 하나님 행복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한 이 나라 이 민족을 세워주셨사온데 모든 경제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많은 교회들이 섰다 할지라도 지혜가 없어 지식이 없어 자기 배만 불리는 교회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니느웨가 멸망한다 했을 때 모두가 협력하여 금식하며 기도하였던 것처럼 이제 이 나라의 민족들도 하나님의 세우신 귀한 일꾼들 또한 귀한 교회들이 하나님께 금식하며 하나님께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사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유는 뭡니까? 돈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에 탐심을 가졌다는 겁니다. 삯을 위하여 일을 한다는 겁니다. 이에 물면 팽강을, 이에 물리는 것이 없으면 저주를 내리고 전쟁을 준비하는, 하나님께서 맡겨준 양들을 털을 깎이고 다져서 냄비에 삶아 먹어버리는 이러한 몰지각한 목자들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영으로 눈을 떴다면 절대적으로 그러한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맑은 물로 먹고 발로 짓밟아서 더러운 물로 먹여서 하나님의 귀한 양들을 병들게 만들고 잠들게 만들고 자라나지 못하도록 지식의 열쇠는 가졌으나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그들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이러한 자리에 서가 있는 사람들을 바로 발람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영적으로 눈을 뜨지 못한 자를 모압의 산당이라고 합니다.
오늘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이를 추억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두 가지 내용을 오늘 지금 미가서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영혼 구원입니다. 육체는 비록 나사로와 같이, 거지 나사로와 같이 헌데를 앓고 부자 민문에서 찌끄라지를 밥상에 떨어지는 걸 먹고 살더라도 낙원에 가는 것이 바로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어떠한 삶을 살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각각 낮은 자리와 또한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또한 토기도 있습니다. 깨끗하기만 쓰며 또한 쓸 용도에 따라서 우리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떤 역을 맡을 수, 연극으로 친다면 어떤 역을 맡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 왕들이 될 수는 없고 다 시녀만 될 수도 없습니다. 다 군사만 될 수도 없고 다 목사만 될 수도 없습니다. 각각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용도에 때로는 감옥에서 갇혀야만이 죄수 중에서 하나님께서 구할 자가 있다면 바울과 실라가 오늘 너와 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고 하는 것처럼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약속받은 간수와 같이 때로는 뽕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나는 삭개오와 같이 현장 현장마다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을는지는 저희들은 하나님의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그 은혜를 입을는지는 아무도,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모든 것에 줄을 두지 말고 영혼의 목적을 두었을 때에 하박국처럼 아무것도 가진 것 없다 해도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것이 바로 믿음의 영의 축복을 받은 사람의 신앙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싯딤 나무깨를 만들기 전에는 싯딤에 머무르고 있으면 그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율법이 있으면 영적으로 가려진 상태에서 은혜를 깨닫지 못합니다. 계속 율법이라는 그 하나님의 거울을 나에게 비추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비추어서 그들의 잘못된 것과 또한 껌둥이나 점박이나 아롱이나 하나님 안에서는 똑같은 죄인들입니다. 콧등에 점 한 개 찍히고 나는 새카맣다고, 나는 새까만 죄인이고 그거는 콧등에 하나 점 하나 있으니까 나보다 깨끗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만 가지 율법 중에서 한 가지만 어기도 지옥입니다. 9999가지를 지키고 한 가지를 어겼다 해도 9999개를 저지르고 한 가지 의로운 사람에게 똑같다는 겁니다. 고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만 가지 은혜를 입었습니다. 값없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공짜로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200데나리온의 동기간에 잘못된 것을 가지고 관원에 고소하여서 노발대발한 주인의 1만 달란트 다시 도로 갚아라는 이러한 일을 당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만가지 은혜에 감사해서 은혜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었다면 이제 진리의 성령 안으로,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이제 예수로 죽고 그리스도로 부활하여서 축복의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으로 누리며 낙을 누리며 지금 현재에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더 마이너스 나지 아니하고 더한 사람도 있는 것을 볼 때에 감사하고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부탁합니다. 우리는 예수 예수 이름만 부른다고 천국 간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육이 죽지 아니하면 절대로 다윗의 시대는 시작되지 않습니다. 다윗이 천국문의 열쇠를 가졌습니다. 다윗은 사랑받는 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래서 욥이 되는 거고 또한 신약에 오면 요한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 그 이름이 요한입니다. 요한이라는 뜻은 주가 사랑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곳곳에 주가 사랑하는 자들을 보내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용어를 씁니다. 예수님은 실로요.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실로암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창조주이신 것을 깨달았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난 주가 사랑하는 자들을 찾아서 씻고 눈을 떠서 실로암에 가서 씻어 보게 되는 이러한 사건에 영적으로 하나님께 보낸 사람들에게 와서 말씀을 듣고 영안이 열리고 심안도 열리고 또한 기도 할례 받아서 영적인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오늘 싯딤에서 길갈까지 일을 추억을 하라고 명령을 했기 때문에 성경 내용의 이 내용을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하면 나 여호와의 의롭게 행한 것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의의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모세로는 율법은 생명의 도지만 또 그 생명의 도의 주인이 예수님이었지만 이제 요한으로부터는 의의 도를 듣게 됩니다. 의의 도는 세리와 창기들밖에 듣지 아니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죄인이요 또 가장 겸손한 위치에 있을 때 이 의의 도를 받게 됩니다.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 새 땅을 바라보시는 귀한 능력의 일꾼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의와 화평은 함께 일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요 또한 우리의 번제로 모든 죄를 담당하신 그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평을 누릴 수 있고 죄의 담이 없어진 것. 지금 이 한 시간도 신령과 진정으로 내 죄악과 허물을 예수님 용서해 주옵소서만 하면 지금까지 지은 죄악과 허물이 씻어진다는 이 놀라운 은혜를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 천국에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만가지 율법을 알지도 못하면서 의롭다고 자랑하며 자기보다 못한 사람이 있으면 더럽다고 수치와 모욕과 조롱으로 멸시하고 깔보고 무시하지만 미안하지만 율법으로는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죄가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는다고 자녀들에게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용서해 주옵소서로 죄를 씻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놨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3절에도 모든 믿는 사람들이 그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내 죄악과 허물을 예수님 용서해 달라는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말을 하고 그 보혈의 피로 씻어 희게 되었다고 말은 하지만 그 이름이 어디에 사용되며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모르고 또한 시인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직접적이지 또한 은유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제자에게는 모든 비유가 열어져 있고 외인에게는 비유로 되어서 보아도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제 사함을 받지 못하게 하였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왜 비유로 되어 있느냐? 아무리 읽고 들어도 제3을 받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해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믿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성령이십니다. 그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신이신 하나님께서 육을 입으면 맏아들의 표상, 아담의 표상으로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 아들은 어린 양으로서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인하여 교통되지 못한 모든 것을 허물어주는 화목제물이요, 또한 우리의 죄를 씻어주는 하나님과 바로 휘장을 찢어서 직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 큰 은혜에 우리는 늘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어쩐 일로 무슨 연고로 입었는지 저희들은 알 수 없지만 그 크신 하나님의 선물 하나만으로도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인하여 죄에 대해서 해방되고 의에 대해서 상을 바라보고 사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기뻐하면서 항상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교통되는가 안 되는가를 살펴서 의인의 심장과 폐부를 분초마다 시험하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항상 언제 어디서나 내 죄악과 허물을 용서해달라고 고백하시고 하나님과 교통해서 그 문으로 들어갔다 그 문으로 나오는 풍성한 꼴을 얻고 축복받아서 부유케 되는 낙을 누리고 이 세상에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세상에 나아가 모든 사람들을 선한 나귀를 물가로 인도하는 능력의 일꾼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 내주 역사은혜 충만함으로 싯딤의 귀한 조각목이 언약궤가 되어서 정금을 입혀 귀한 율법을 간수하는 믿음의 귀한 일꾼들의 삶을 통하여 또한 그 축복받은 그 왕같은 제사장의 권세로 나아가는 귀한 일꾼들의 가정, 직장, 사업처와 또한 그 영광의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